하나는 찬물, 하나는 뜨거운 물을 받아오셔서 한 번은 입안에 찬물을 넣고 해주시고 그 다음은 뜨거운 물을 입안에 넣고 이렇게 세 번 정도 반복하시고 나면 남자의 소중이가 화가 잔뜩 나 있을 거예요. 안녕하세요. 좀 놀아본 누나입니다. 오늘 영상은 관계 시 쓰러진 내 동생을 다시 일으켜 세우는 방법에 대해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진짜 고수들이 사용하는 세 가지 방법을 말씀드릴 텐데 알고 계셨다면 이 분야에 대해서 찐으로 인정하겠습니다. 이 영상은 여성분들께서 더 집중적으로 보셔야 할 것 같은데요. 만약 관계 중에 남자분이 고개를 숙일 경우 남녀 모두 조금 곤란하실 텐데 가장 많이 사용하시는 방법이 입으로 다시 공략하는 방법입니다. 이때는 콘을 낀 상태라면 제거하고 간단히 물티슈로 깨끗이 닦고, 그렇지 않으면 묻어있는 윤활액이 여성분의 입안에 들어가게 되면 화학물질이라 불쾌할 수도 있으니 유의해주세요. 내 동생 일으키는 방법 첫 번째, 물컵 두 개를 찬물과 뜨거운 물을 받아서 활용하기. 남자의 소중이가 쓰러졌을 때 여자분들께서는 물컵 두 개를 이용해서 하나는 찬물, 하나는 뜨거운 물을 받아오셔서 한 번은 입안에 찬물을 넣고 해주시고 그 다음은 뜨거운 물을 입안에 넣고 이렇게 세 번 정도 반복하시고 나면 남자의 소중이가 다시 일어설 수 있습니다. 뜨거움과 차가움으로 자극을 주면서 입 안에 압력까지 더해지는데, 만약에 이보다 조금 더 강한 효과를 주고 싶다면 차가운 얼음과 뜨거운 녹차를 이용하시면 됩니다. 모텔의 티벳으로 준비되어 있으니 활용해 보셔도 되는데, 여성분은 이완소독 효과까지 있으면서 남자한테 강한 효과를 줄 수 있습니다. 이 방법은 여성분이 알아서 해주시면 가장 좋고, 남자분께서는 강요하거나 말로 설명하기도 조금 모호하지만 이렇게까지 해주시는 여성분이 있다면 정말 사랑해주세요. 진짜 정성 가득한 방법입니다. 두 번째, 부비부비. 쉽게 얘기해서 실제 삽입이 아닌 부비부비라고 보시면 됩니다. 보통 여성 상위에서 여성의 소중이가 남자의 소중이와 부비부비한다고 생각하시면 되는데, 이때 여성분의 자연스러운 윤활액이 충분치 않으면 러브젤을 이용하시면 됩니다.
여성상의 무게의 압박과 함께 앞뒤 좌우로 비벼지는 촉감으로 인해 흥분되면서 남자의 소중이가 다시 시동이 걸릴 수 있습니다. 삽입 직전에 이용하기도 하고 중요 부위까지 러브젤이 묻어 미끌거림과 보임까지 느낄 수 있는 방법이고 여성분을 스스로 움직이게 만들 수도 있어 활용해 보시기 좋습니다. 세 번째, 스타킹 신는 다리나 허벅지로 비벼주는 경우. 페티시 성향이 있으신 분들은 <laughs> 잘 이용하실 거지만 풋잡은 본인이 좋아서 즐기는 거고 팬티 스타킹만 입은 채 앞서 말씀드린 부비부비를 해도 효과가 있을 수 있는데 이 방법은 여성분이 옆으로 누운 상태로 한쪽 다리를 올려 허벅지나 종아리 부분으로 남자의 소중이를 비벼주는 행위입니다. 여성분의 다리의 무게의 압박과 스타킹의 맨들하면서도 살짝 까끌거림의 자극으로 남자들의 주니어를 다시 일으켜 세우기에 충분합니다. 남자의 주니어가 쓰러졌을 경우 한풀 꺾였을 때 여자분이 옆으로 눕게 되면 여성분의 한쪽 다리를 자신의 주니어에 살짝 올려주면 자연스레 시작이 될 거라 활용도가 큽니다. 시각적인 스타킹의 자극도 좋지만 죽어있는 남자의 소중이를 세우기 위해 적극 활용해 보시길 바랍니다. 잠자리 관계에서 남자도 경험이 적거나 여자를 만족시켜야 하는 압박과 긴장하는 경우 술 마시거나 필요한 날 잘 안 될 수 있는 건 당연한 현상입니다. 잘 안 되더라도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 말씀드린 세 가지 방법을 사용해 보시면 웬만하면 다 해결됩니다. 오늘은 쓰러진 내 동생을 다시 일으켜 세우는 방법에 대해서 살펴보았는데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리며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의 한 줄평, 여자 고수를 만나면 의심하지 말고 감사해라. 안녕!